승리 확률 99%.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어떻게 이렇게 참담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거지? 산타는 지구의 괴물이잖아. 어째서 엘리아스의 이런 광경이! 진압반을 호출해. 아멜리아! 시장님, 무섭습니다. 아멜리아? 정신 차려! 비서가 구석에 짝 박히면 어쩌자는 거야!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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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편집 중지! 편집 중지!
어? 시장님, 왜 그러십니까?
왜 중지냐고? 지금 상황 안 보여? 더 이상 엘프 극장 시장님의 일주일에 내보낼 내용이 안 된다고!
그렇습니까? 방금까지 좋았는데.
인간이 나타났다는데 뭐가 좋다는 거야?
그냥 꾸며낸 말 아닙니까? 너무 지루한 시장 참가 같은 내용으로 진행 중이라 뭔가 박진감을 추가하려고 아무 말 대잔치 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니, CCTV 화면에 떡하니 다 나오잖아!
항상 너저분한 책상 같은 건 CG로 깔끔하게 바꾸시지 않습니까? 당연히 원본 영상 조작해서 보내신 줄...
아우, 이번엔 진짜라고! 화면 조작 같은 거 안 했단 말이야! 주인공 등장! 야, 노숙 딴따라! 너 가수잖아! 공연장 잘못 찾았어! 심사위원님도 참 유연한 사고가 안 되시나 보네. 나는 만능 엔터테이너야. 융합형 인재 몰라? 오직 정정당당한 승부만으로 결승까지 올라왔다고! 여기서 자를 건가? 공연장에서도 독주할 거야? <laughs> 아, 골치 아파. 아, 됐어. 빨리 진행해. 난 한 번만이라도 자유롭고 싶은데 왜 난 자유로울 수가 없는 거야? 워예! 될 때까지 반항해! 될 때까지 저항해! 그게 바로 로큰롤의 원초적 정신! 으악! 외압이다! 모나티엄 쓰레기 권력 집단도 모자라! 이젠 자연의 섭리까지 나를 방해하려 들고 있어! 누가 보낸 첩자냐? 정체를 밝혀라!
아! 페스타님께서 마구 구타당하고 있잖아!
으아, 내 기타! 기타는 놔두라고! 이 불가항력의 자연재해들아!
포셔의 포션! 원래 상품은 어느 정도 하자가 있어야 지속성을 보장받으니까요.
뭐?
아, 마녀는 아닌 분들이 왜 이런 곳까지 찾아오셨을까? 뭐, 특별히 원하시는 상품이라도 있나요?
저기, 상품에 하자가 있어야 한다는 건 무슨 소리야?
제대로 된 약을 팔면 그냥 한 번으로 끝이잖아요.
뭐?
치료만 하면 다시 가게로 안 찾아올 테니까 다른 부작용을 유발하는 성분을 넣어서 계속 찾아오게 만들어야죠. 약 주고 병 주는 건 사업의 일환이니까. 오늘은 좀 널널하네. 손님도 없고. 최근에는 마녀들끼리 내부 싸움을 덜하는 느낌이랄까. 장사가 잘 안 되네. 시간도 남는데 새 포션이라도 좀 만들어볼까? 어?
진아빵이다! 문 열어!
진아빵? 뭐, 그게 뭐야? 새 궁정 파벌인가? 뭐 하는 거야? 너희들 뭔데 남의 가게 문을 박살내?
다 알고 왔다! 이 사악한 마녀! 네가 내 사탕 수수들을 훔쳤지? 모나티엄 보급 식량에 약을 치고 바이크를 고구마로 만들었겠다!
뭐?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잔말 말고 손들어!
이게 무슨 상황인지. 너희들 지금 뭘 알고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거짓말하지 마! 내 사탕수수들 어디 숨겼어?
어? 내가 농가에 들어가서 사탕수수 같은 걸 훔칠 마녀로 보이는 거야? 그런 걸 훔쳐서 내가 어디다 써? 근데 말이야, 나 이거 다 파는 거거든. 어? 고구마로 편하게 만드는 포션. 이거 200골드면 살 수 있다고. 여기 해독 포션을 뿌리면 짜잔! 원래 모습으로 돌아갔지?